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서화당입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는 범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요.
네.
2025년 을사년 범띠의 이 출발하는 이 운세는 어떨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우리 이제 을사년 25년도에 우리 이제 호랑이띠 분들이신데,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요, 내 자리에서 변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. 뭐 직장이라던가 뭐 있는 곳에서 움직임이 이동수가 보인단 말이에요.
네.
근데 또 이동수가 보이기도 하지만은 이동수를 했던 분들이 내가 잡지를 못해요.
네.
왜냐면 내가 뭐 직장을 옮긴다던가, 내가 뭐 24년도에 내가 자리를 놨다다던가, 그러면 다시 뭐 직장을 잡는다다던가 그래야 되는데 그게 조금 힘들어요.
네. 네.
그래서 25년도에 직장을 뭐 그만두고 뭐 이직을 하신다다던가 그런 분들은 조금 주춤하십시오.
네.
내가 맘먹고 뜻먹은 대로 자리가 없다 그래요. 앉을 자리가 없고 자꾸 떠 있다라는 소리가 나와. 그리고 뭐 24년도에 이제 그만두셨던 분들도 내 자리가 떠 있기 때문에 앉을 자리가 맘먹고 뜻먹은 대로 들어오지가 않는다라는 말이 나와. 그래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요, 그냥 조금 자중하십시오. <laughs>
조금 범띠분들은 조금 이렇게 쉬어가는 한 해다.
그러죠. 그리고 우리 공무원이신 분들, 자리 변동이 호랑이띠신 분들은 나라에 녹을 먹는다라는 관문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극과 극이에요. 내가 잘 나가려면 잘 나가고 내가 못 나가려면 좀 굴곡이 있이 가는데, 공직에 있는 분들은 자리 변동이라던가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승진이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보류가 된다라던가, 내가 이제 승진할 거야 마음 먹고 있었는데 그게 보류가 된다라던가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걸로 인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. 그건 또 이제 스트레스 원인이 되니까.
네.
그래서 이동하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그냥 앉아 계셨으면 좋겠고요.
네.
또 이직을 다시 그만두시고 다른 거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맘먹고 뜻먹은 대로 조금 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조금 뭐든지 좀 자중을 했으면 좋겠고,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변수가 좀 많을 수가 있어요. 내가 뭐 우리가 때 되면은 뭐 승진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승진에 대한 문서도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좀 마음에 좀 근심이 될 것 같아요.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을사년에는.
네. 알겠습니다. 이 호랑이띠 분들 조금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숨죽여야 되는 그런 운세가 나왔어요.
그러니까 우리가 서 있으려면 서 있어야 되고 앉아 있으려면 그냥 바닥에 엉덩이를 대고 있어야 되는데, 을사년에는 호랑이띠 분들이 이 엉덩이를 바닥에 댄다고 해도 떠 있는 형국이 되고, 또 서 있으면은 앉고 싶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조금 마음의 근심, 스트레스다 그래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호랑이띠 분들 금전적으로도 조금 주춤하는 한 해가 될까요?
그러지. 금전적으로 좀 주춤할 수밖에 없어. 왜? 자리를 그만두신 분들은 새 직장을 얻어야 되는데 그게 맘먹고 뜻먹은 대로 안 되고, 그 다음에 또 내가 있던 자리에서 변동이 있다던가 한다고 해도 또 그 자리가 좋다라고 말이 안 나온단 말이야. 그리고 된다라는 보장도 못하고. 그래서 우리 호랑이띠 분들 금전적으로는요, 좀 많이 좀 힘들으실 것 같아. 그래서 뭐 너한테 뭐 그냥 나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었어. 근데 이제 지금은 너한테 빌린다라던가 아니면 아쉬운 소리 있어도 자존심 없어도 자존심이 호랑이띠 분들이 좀 사기가 내려간다 이 말이야. 그래서 금전적으로 25년도 을사년에 크게 좋다고 말을 못 하겠어.
알겠습니다. 이 금전적으로 조금 힘든 운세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애정운이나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좀 어떨까요?
애정 쪽에서 있었을 때는 뭐 크게 아니 지금 뭐 금전적이다 25년도에 별로 좋은 꼴이 없는데 어? 뭐가 좋겠어. 부부지간에 있어서도 짜증이 날 거니까 무언가를 하려고 하더라도 짜증이야. 뭐 직인들과의 뭐 부부관계, 자식관계에 있어서도 말이 곱게 나가는 것보다는 조금 짜증스럽다던가. 그래서 애정 쪽으로는 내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네. 그래도 조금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어요. 그래도 우리 을사년에 좀 25년도가 조금 그러니까 그래도 조금 자중하시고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고 그런다고 말이 나한테 나쁘게 귀에 거실리더라도 부드럽게 하면은 그렇게 또 애정에 있어서 부딪히는 건 없겠죠.
네.
내가 잘 받아들여야 돼. <laughs>
알겠습니다. 이 범띠분들 애정에 있어서도 어쨌든 본인이 좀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건 잘 넘겨야 된다.
그렇지.
네, 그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고, 마지막으로 범띠분들 건강 쪽은 좀 어떨지 알아보겠습니다.
건강에 있어서는요, 크게 뭐 또 치고 들어오는 거는 저한테는 안 보이는데, 그래도 우리 저기 그 두통이라던가, 그리고 이 눈으로라던가, 그쪽으로 조금, 그러니까 눈, 두통, 이 편도 쪽으로 조금 조심하십시오. 뭐 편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식도 쪽이라고도 볼 수가 있잖아.
네.
그래서 조금 조심한 거, 눈은 이게 지금 다 연결된 거야. 눈하고 축농증하고 식도나 이런 데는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. 그래서 건강에 있어서는 그 눈이라던가 이비인후과 같은데 그런 데 가서 조금 검사를 조금 안 좋다고 하더라도 그냥 병원 가서 조금 이렇게 진료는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눈하고 저기 우리 비염 쪽이라던가 식도 쪽이라던가 위쪽이 아니라 식도 쪽으로 조금 염증 같은 거라던가 좀 그런 게 보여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 어쨌든 막 큰 그런 것들은 없지만 건강은 사실 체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.
그러지.
그렇게 건강을 체크하시라는 말씀으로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또 이렇게 마지막으로 범띠분들 운세 알아봤으니까 이렇게 범띠분들 또 힘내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 저 호랑이띠 분들 뭐 경제적이 됐다던가 그런데 직장에 이직으로 인해서 변동이 많다고 했는데 그냥 다 어딘들 뭐 가면 다 좋을 것 같지만 또 내가 그래도 내가 할 수 있고 내 적성에 제일 맞는 게 좋아요. 근데 우리 있어도 자존심 없어도 자존심인 호랑이띠 분들이기 때문에 이직 같은 거라던가 뭐 내가 이제 놀고 있으면 그러잖아. 마음에 안 들어도요. 우선 나가세요. <laughs> 그래서 25년도에도 또 화이팅하고 힘내십시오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